십구 번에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일이고요. 어이? 잘못했어요. 마이너스 일이고요. 알파 곱하기 베타가 지금 일이라고 명시가 명확하게 돼 있잖아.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재민아?
네.
다리가 짧아요. 응. 자, 볼게요. 볼게. 여기서 누가 하나 숨 넘어가는 소리가 들리는데? 베타의 n 플러스 일이야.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어, 됐어? 근데 이거 봐봐. 여기는 분명히 반대로 되어 있어요. 이 형태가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그러면 약간 믿음을 가지는 거예요. 아, 나는 하나만 구해서 나머지를 이렇게 또르릉 하면 나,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야. 그래서 먼저 볼 건 이거예요. 요 아이, 아까 앞에서 문제 풀었죠, 우리. 얘가 뭐와 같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다시 말해서 세제곱 시켰을 때 일 되는 세 개마다 같은 걸 가진 형태의 그래프겠구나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그럼 나는 이거 세 개만 따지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자, 그럼 하나만 고민하자. 자, 알파, 베타는 요거의 근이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라고 하는 애는 마이너스 일일 거고요. 아, 아까 적었는데 왜 또 적고 있지? 아, 멍청하지? 그럼 생각해 볼게. 자, <laughs> 알파 제곱 플러스 일. 맞니? 그럼 얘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넘겨 먹어라. 이게 마이너스 알파 보여요? 요게 느낌 왔어? 그럼 이거 봐. 하, 알파 더하기 베타는 몇이었지? 그렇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이라는 거 느껴지니? 왜 이렇게 했냐면요. 이거를 난 뒤집어 올리고 싶어. 그러니까 저기 앞에 있는 애가 이렇게 잡아놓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이제 난 이걸 몇 개만 하면 돼? 세 개만 할 거야. 일, 이, 삼. 그럼 일일 때 봐봐. 그 다음에 삼, 이일 때가 이건가? 그 다음에 삼일 때가 이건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 맞아요? 맞지? 자, 첫 번째 이게 뭐야? 어어어어, 일이구나. 맞네요. <laughs> 아닌 줄 알았어. 아, 순간, 요, 마이너스 일인데 미쳤나 싶어갖고 했는데, 맞죠? 그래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그럴 수 있죠? <laughs> 내 현타가 왔어, 순간. <laughs> 요거죠? 맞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밑에 이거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 베타인가? 이렇게 나온 거 맞아? 맞지? 그럼 이제 정리해보자. 그, 첫 번째를 계산하면요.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 나올 거예요. 첫 번째는. 만약 두 번째는 요거에다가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베타 더해질 거니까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가 몇이니? 그럼 플러스를 바뀔 거니까 마이너스 나오겠다. 계산이 이렇게 나오겠지? 자, 두 번째 마지막은 요거니까 어, 이 나오겠죠. 언니? 요거 세 개가 어떻게 보면 다 반복돼 나갈 거예요. 여기까지 세 번째 안 지켜. 괜찮아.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 이, 삼, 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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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라 저 아이는요, 그 위에서부터 내려진 형태라서 안 찍혀. 너 손 안 찍히잖아, 지금. 봐봐, 여기, 여기 찍힌다니까, 여기? 안 찍힌다니까? 아, 진짜, 봐봐. 내가 여기서 이렇게 간다 치면은 내 지금 머리가 나오는 위치란 말이야? 맞니? 여기잖아. 봐봐, 여기야, 가슴이야. 여기까지 와야 찍혀. 무슨 말이야, 되니? 너 일어서 봐.
일어서도 안.
봐봐, 안 찍혀. 아, 진짜라니까? 그래서 요거 삼으로 나눌 겁니다. 됐니? 삼으로 나누면 몇이냐? 이게 십팔, 이십일, 여기가 십이.
일, 이.
이렇게 하면 일 하나, 하나 남는구나. 이렇게 남겠다. 맞지? 그러면은, 자, 잠시만, 육백칠십사. 맞지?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러면 그러면은 얘네를 다 됐을 때 영 되는 케이스가 아니야. 육백칠십사는 다 됐을 때가 삼이겠죠. 그래서 꼭, 오, 숫자가 왜 이렇게 커? 삼하고 마지막 하나 남았네? 그럼 더하기 이. 이렇게 야, 숫자가 왜 이렇게 큰데?
맞아요.
많이, 많이 커요, 이거?
맞아요, 맞아요.
삼, 사, 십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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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이십일, 삼, 육, 십. 어? 다시 만들어지는데, 숫자가? 이렇게 만들어진대요. 오, 숫자가 아름답군요.